완벽히 준비를 끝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지금 10시 한 50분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. 오늘 토요일이라서 좀 많이 벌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<laughs> 어제처럼 또 한 3시간씩 막 이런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럼 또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? 예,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지금 12시? 12시쯤 됐네요. 12시쯤 됐고, 지금 여기 또 피자집이네요. 앞으로 10분을 더 기다려야 된답니다. 10분을. 아, 정말. 아휴, 토요일날 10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참, 이게 될 일입니까? 말이 됩니까, 이게? 아휴. 그렇다고 해서 또 근처에 있었던 거라 안 잡기도 그렇고. 아이고, 과연 오늘은 몇 개를 할 수 있을까요? 어쨌든 오늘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, 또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. 예, 지금 3시고요. 아, 배가 고프네요. 오늘은 사무실 말고 요 근처에 짜장면 곱빼기나 하나 시켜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배고프네요. 밥은 먹고 또 일해야죠. 예, 일단 좀 이따 뵐게요. 예, 이제 3시 40분쯤 됐고요. 밥 먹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습니다. 커피 마시고 담배 하나 피고 또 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안암 쪽에 가서 많이 찍었어요. 이쪽보다 날씨는 뭐 어제보다는 덜 추운 것 같아요. 덜 추운 것 같고요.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4시 45분이고요. 지금 안암 모가에서 지금 멍 때리고 있습니다. 아, 요쪽에도 상점이 몇 개 있는데, 떠주면 좋은데, 뜨질 않네요. 아, 정말.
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봤다가요. 없으면은 안암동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지금 5시 50분 좀 됐고요. 오늘 주말인데 낮에 좀 콜이 조금 있다가 그 다음엔 콜이 좀 없네요. <laughs> 네, 좀 뜸해요. 콜이 좀 뜸하고 이제 6시 이후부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어떻게 뜰지. 허리를 항상 풀어줘야 돼요. <laughs> 아이고. 오늘도 호출을 했는데, 아파트에서 호출을 했는데 안 받는 거예요, 사람이. 안 받아요. 그래서 전화를 했죠?
올라갑니다.
전화를 했는데도 또 안 받네요. 예, 기다리고 있는데 택배분이 딱 오시더라고요. 근데 택배 아시죠, 여러분? 한 번에 쭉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층층마다 서는 거. 거의. <laughs> 좀 심하게 얘기해서요. 층층마다 서는 거 아시죠? 그 택배 아저씨 딱 올라오시면 뭐 열어드릴까요? 그래. <laughs> 예, 하고 <laughs> 열고 같이 올라갔어요. 저는 11층 가는 거였고, 택배 아저씨가 이제 시작을 딱 스타트를 하시더라고요. 3층 누르시더라고요. 3층 갔다 와서 5층 누르셔요, 또. <laughs> 나는 피자 이렇게 들고 있는데. <laughs> 근데 8층을 또 누르시더라고요.
20층입니다.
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분도 돈 벌라고 나와서 일을 하는 거고. 안녕하세요.
20층입니다.
계세요? 네. 예, 맛있게 드세요.
내려갑니다.
그분들도 이제 돈 벌려고 이제 나와서 이제 일을 하시는 건데. 그렇죠. 그래서, 그냥 가만히 있었죠. 싫은 표정도 하기 좀 어렵고. 같은 처지잖아요. 저도 이렇게 배달하면서 돈 버는 사람이고, 그분들도 배달하시면서 이제 돈 버는 분들인데, 뭐 어쩌겠습니까. 그랬더니 8층에서 내리셔서 그냥 올라가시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피자가 이제 들고 있으니까 식을 것 같아서 걱정스러웠나 봐요. 그래서 딱 갔더니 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. 열어져 있어요. 그러고, 뭐지?
1층입니다.
<laughs> 저 배달 그랬더니 예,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. 밑에서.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. 전화해도 안 받고 호출해도 안 받고.
참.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. 아니, 전화를 제가 드렸는데 전화 오면 좀 받으시지. 호출에도 안 받고 전화에도 안 받고 그러면 어떡합니까? 만약 들어오는 사람이 없거나 그럼 저 바깥에서 계속 기다릴 뻔했다. 얘기했어요, 그냥. 아이. <laughs> 아이. 꾹꾹 참으려고 그랬는데 못 참겠더라고. <laughs> 그냥 얘기를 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. 괜히 내가 스트레스 받은 것보다. <laughs> 아유. 여기는 또 아파트 야시장이 열렸네, 야시장. 보이시죠? 야시장. 야시장 지나가기도 쉽진 않죠. <laughs> 사람이 많아서요. 예, 그럼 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손이 시렵네요, 이제. 들고 있다 보니까. 예. 영상 남기겠습니다. 마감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. 예, 11시에 일 끝냈고, 오늘 아는 동생하고, 밥 먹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 그래도 어제보다는 덜 추워서 좀 낫죠, 그래도. 오늘 그렇게 토요일 치고는 콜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. 많진 않았고, 그냥 한 밀리는 게 한 4개? 5개? 그때가 잠깐 밀리고, 그 다음에는 그냥 원활하게 그냥 쭉쭉쭉 빠지더라고요. 그래갖고 오늘 많이는 못 찍었고요. 그냥 적당히 찍은 것 같습니다, 그냥.
내가 파무침이 지금 없는데 하면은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소리 나면 괜찮아요.
소리가 너무 커갖고
파무침 있어야 돼요. 삼겹살 먹는데 파무침.
파김치 드리면 안 될까?
에?
파김치 드리면 안 될까?
그것도 괜찮아요. 예. 파김치라도 주세요.
이 파김치 아니 아니야 아니 그냥 줘.
<laughs> 예, 파무침이 없대네요, 여기. <laughs> 예.
있는데 다 떨어져갖고
아,
해야 되는데 지금 손님 많아갖고 못 하는 거야.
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예, 아무튼 오늘 잘 먹고요. 내일 또 뵐게요.
죄송해요.
감사합니다.
아멘.
안녕히 계세요.
많이.